이제 퇴직 후 직업에 대한 대비를 시작해야 할 때고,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일만 고집하는 부분들을 좀 이렇게 내려놔야 되지 않겠냐.
그냥 어디든지 가서 좀 취직을 했으면 계속 조그만한데 그냥 거래처라도 가서 내가 여기서 뭐 임원이었 이걸 벗어버리고.
노적은 계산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, 일단은 눈앞에 있는 교육부터 시키고 나서 이제 가는 거죠.
한 번쯤 내 대차 대조표와 현금 흐름표를 한번 부부가 머리를 맞대고 짚어보자. 중장년도 왜 자식들만 스펙을 키우라고 이야기를 하고 본인의 스펙은 안 키우냐 이거죠. 자식 하나나 둘을 해외 유학 보내고 월급쟁이가 과연 노후 준비가 되느냐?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. 그래서 유학을 꼭 굳이 보낸다라고, 해외 유학을 보낸다라고 하면 유럽권은 괜찮습니다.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국립대학에 입학을 하면 거의 학비가 제로거든요.
그러니까 조기 연금 수령하는 분하고 좀 연장해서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의 차이가 1.2억. 3개월에 540이 필요하더라고요. 3개월 단위로 계약을 짓는데, 부모 부양과 관련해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결국 형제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갈등 관리를 어떻게 해 나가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.
대도시나 수도권에서 살기가 어렵다라고 하면 사실 수도권에 집 하나 팔면은 지방 가서 괜찮습니다. 살기가. <laughs>